안녕하십니까. 제가 앞전 시간에 이제 총포법과 총포법 시행령에 나와 있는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이제 화약류 그 자체 의미에 대해서 이어서 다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약이라는 것은 그 이제 폭발물이죠. 그 중에서도 화학적 변화를 수반하는 폭발물 중 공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것을 말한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자, 한번 예를 들어보면, 가스로 인해서 이제 폭발한 사고가 일어나기도 하고, 보통 이제 공장이라든지 이런 오래된 건물 안에서 분진에 의해서 이제 폭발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먼지 같은 데 이제 불이 붙어서 화재 나고 그 분진에 의해서 폭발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거를 우리가 화약류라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산업이나 공업적 또는 뭐 군사적으로 이용 가치가 없기 때문에 그걸 화약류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 말한 화약류라는 건 즉 공업적 이용 가능한 것을 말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 마찰, 타격, 열, 불꽃 또는 전기 스파크와 같이 외부의 자극, 충격에 의해 급격한 화학 반응, 폭연, 폭갱, 이걸 이제 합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보통 일반인들이 말하는 거는 이제 폭발이라는 현상이죠. 폭발. 이걸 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제 폭발을 정확하게 폭연, 폭갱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고온의 열과 함께 다량의 가스를 발생시키는 폭발물 중 공업적 이용 가치가 있는 것이라 정의할 수 있다. 자, 화약류는 본질적으로 불완전한 물질이다. 불완전하기 때문에 폭발이 일어난 거고, 그것을 우리가 이제 이용을 하는 거죠. 그걸 산업적이나 군사적으로 가치가 있도록 이용하는 게 화약류다. 그 한 부분에 열이나 충격을 가하면 급격한 화학 반응을 일으키며 많은 열을 방출함과 동시에 대기에 다량의 가스를 발생시키고 국부적으로 급격한 압력의 상승이 일어나 고온의 가스 중에 포함된 활성분자의 작용으로 연속해서 다른 부분의 급격히 분해를 전파시키게 된다. 그러니까 안에서 이제 화약류 내에 이제 함유되는 분자의 그게 이제 그 반응이 계속 연속적으로 일어난다는 의미인데, 이것을 제가 좀 이따 뒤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약류에 있어서 이제 단일 물질이 있고 혼합 물질. 그러니까 단일 물질은 이제 화합 화약류가 있고 혼합 화약류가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다시 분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여기에 대해서 좀 이따 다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화약류는 연료 역할을 하는 물질, 산소 공급 역할을 하는 물질을 포함하고 있다. 이거에 따라서 이제 화약류의 성능과 이제 종류가 결정이 되는 것이죠. 휘발유 같이 이런 연료들은 공기가 없으면 연소가 하지 않지만 화약류 중에는 공기의 산소가 차단돼 있어도 연소나 폭발이 가능하다. 예전에 이제 화약류 이 시험 2차에서는 이제 그 교수님들이나 기술사님 분들이 직접 면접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발파공학에 대해서 설명을 하거나 그 쉽게 말하면 천공 작업 이제 한때 이제 가끔 질문을 던지시기도 하는데, 그때 이제 예전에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 이제 시험을 보러 간 분 중에 한 분에게 이제 질문을 어떤 교수님이 질문을 하셨다고 합니다. 달나라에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됐다. 예를 들어서. 근데 달나라에서 발파 작업이 가능하냐? 이제 그 교수님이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이제 그분은 이제 당연히 이제 사람은 공기 호흡기가 있다는 조건하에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조건하에 질문인 건데, 이제 그래도 그분이 상식적으로 아니 산소가 없으니까 달에서는 있어도 거의 없거나 없죠. 그러니까 발파 작업이 불가능하다 이제 그런 식으로 대답을 했는데, 정답은 가능합니다. 왜냐? 화약류 자체에 산소 분자가 함유돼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발파가 가능한 거다. 그거 이제 아는가 모르는가 이제 그런 질문을 했다는 뭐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냥 이거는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다는 이제 여기 연소, 폭염, 폭갱 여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연소란 것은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제 어떤 물질 타는 현상이죠. 그러니까 연소의 세 개, 연소의 세 가지를 이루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첫째, 가연물. 쉽게 말하면 이게 탈물질, 가연물. 뭐 고무라든지 종이, 목재 이런 게 다 가연물이죠. 두 번째, 산소. 이게 즉 산화 반응. 가연물과 산소 반응하는 위해서는, 그러니까 화재, 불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산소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세 번째, 가연물과 산소뿐만 아니라 이제 이 불을 붙여줄 수 있는 어떤 점화원, 불꽃, 이 세 가지가 이제 조건이 갖춰져야 연소가 일어난다. 이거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소라는 것은 그러니까 반응 속도가 빠르진 않죠. 이제 불이 말 그대로 그냥 불이 붙어서 타는 거니까 서서히, 그러니까 0.01m per sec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연소에 따라서 다시 폭연, 폭갱, 그러니까 이 두 개 아까 말한 이제 폭발이, 이게 폭발의 범주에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폭발에서도 이 폭속으로 이제 구별을 하는 겁니다. 이 폭속에 따라 폭연과 폭갱으로 구별이 가능한데, 폭연이라는 것은 전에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겠지만 이제 대표적인 게 폭연의 현상이 일어나는 화약류는 대표적으로 흑색 화약, 추진을 목적으로 하는 것, 탄환, 군사적 목적, 수렵용, 총기 이런 각종 군사용 소총, 총기 이런 그 화약이 폭발하는 폭연에 의해서 가스가 발생되고 이게 탄환을 밀어내서 발사되게 하는 그 이용 가치, 이게 이제 폭연이라고 보시면 되고, 폭갱은 이제 우리가 말하는 대부분의 이제 화약류에서 폭약, 정확하게 폭약이죠. 또 뇌관의 발화, 이때 모든 이때 일어나는 거는 거의 다 이제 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파괴적 작용, 여기 수반되는 게 폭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이제 우리가 산업용, 군사용 폭약은 이 폭갱 범주에 2000에서 8000m/s 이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 한화나 고려노베에서 생산하고 있는 에멀전 폭약, 그리고 한화에서 지금 현재 생산하고 있는 유일한 다이너마이트, 메가마이트. 현재 이거는 제가 알기로 예전에 인천에서 생산 기지가 공장이 있었을 때는 생산했는데, 현재서 국내에서 이제 생산하고 중국에서 생산한 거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들었고, 현재 국내에는 다 이제 에멀전 폭약만 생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에멀전 폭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화나 고려노베에서 생산하는데, 이것 같은 경우에 폭속이 보통 이제 5700에서 5900 그 사이 정도로 봅니다. 아까 말한 그 다이너마이트, 메가마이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화의 제품 설명서에 의하면 6100까지 폭속이 나오는 거로 나와 있습니다. 이제 암포 폭약 같은 경우에 폭속이 2800에서 한 3000 그 정도 되고, 군사용으로 사용하는 여러 가지 폭약이 있겠죠. 대표적으로 이제 TNT죠. 트리니트로톨루엔 이 약자인데, TNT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폭속이 비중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만 보통 6200에서 이제 비중이 좀 높은 경우 1.6 그 정도 되면 이제 폭속이 6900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Composition 같은 경우에 composition B를 기준으로 하면 대략 폭속이 한 8300에서 400 그 정도 나오고, 또 헥소겐, 옥토겐 이런 이제 폭약도 있는데, 헥소겐 같은 경우에는 폭속이 상당히 이것도 빠릅니다. 이것도 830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옥토겐이 그보다 훨씬 더 위력이 강한데, 이 옥토겐 같은 경우는 폭속이 9100에서 9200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옥토겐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러니까 비전기 내관의 그 도폭선 튜브, 그러니까 튜브 안에 이제 그 발라진 성분으로 미터당 20mg씩 이렇게 알루미늄 분과 혼합해서 안에 아주 얇게 발라지는 걸로 그런 식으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알고 참고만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약과 폭약의 구분. 아까 방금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화약은 추진적 폭발에 사용되는 것, 폭약은 파괴적 폭발에 사용되는 화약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화약이라고 보통 말하는 건데, 화약이 큰 의미에서 이제 화약이고, 이 정확하게 말하면 화약과 폭약으로 구별이 되는데, 추진적 폭발, 파괴적 폭발. 추진에 사용되는 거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각종 이제 총기, 탄약, 수렵용 엽총 이런 각종 총기류에서 발사되는 총알에 들어가는 흑색화약. 그리고 이제 요즘 무연화약을 더 많이 쓰죠. 연기가 이제 아예 안 나는 건 아니지만 이제 거의 연기가 안 나기 때문에 무연화약이라고 이제 부르는 컴포짓 추진제. 이런 종류가 화약이다. 추진적 폭발에 사용되는 화약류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폭약은 파괴적 폭발에 사용되는 화약류라 나와 있는데, 지금 여기 뭐 대부분의 아까 제가 설명드린 이제 현대 산업용이나 군사용 폭약 여기에 다 대부분 속합니다. 니트로글리세린, 니트로글리콜, NG. 이건 니트로글리세린은 이제 대문자 NG지만 G가 이제 소문자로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니트로글리콜. 그 면약, 이게 니트로셀룰로스거든요. NC라고 씁니다. NC. 다이너마이트, 초유폭약, 이제 이게 암포죠. 암포. 질산 암모늄과 경유를 혼합해서 제조하는 겁니다. 비율은 이제 94대 6인데 이건 추후에 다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릿 함수폭약. 이제 함수폭약이란 게 쉽게 말하면 이제 물을 함유하고 있는 폭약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이제 함수폭약이 정확하게 분류를 하자면 에멀전과 슬러리 폭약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 대부분 현재 이제 산업용으로 쓰고 있는 이제 석산이라든지 일반적인 건물 해체, 이런 각종 발파에 사용되는 폭약들, 이게 이제 에멀전 폭약이죠. 다이너마이트도 물론 쓰긴 하지만 에멀전 폭약이 대부분입니다. 석산은 이제 암포를 많이 사용하죠. 가격이 저렴하고 둔감하기 때문에 안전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가격이 가장 저렴하다. 그러니까 제일 큰 장점이죠. DDMP, 이건 기폭약으로 사용됩니다. 펜트리트, 역시 네홍, 여기 다 이제 뇌관에 들어가는 기폭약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다른 말로 하면 이제 풀민산 수은 2 이렇게 나와 있는데 내산수은, 아지아연, 이것도 역시 기폭약이죠. 질화납. 근데 이제 아지아연이라고 하고 질화납, 이건 알고 계십시오. 그에 TNT, RDX. RDX가 이제 헥소겐, 테트릴, 테트라센, 이것도 기폭약으로 씁니다. 이거는 지금 스티판산 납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 총형, 이게 뇌관에 들어가는 이제 이것도 이제 기폭약이라고 볼 수 있죠. 기폭약. 내홍 폭분, 컴포지션 B, 피크린산 등이 있다. 이 네홍 폭분은 이제 네홍에 염소산 칼륨을 이제 혼합해서 만드는데 비율은 80대 20 정도. 이제 이론적인 아주 정확한 비율은 77.77대 22.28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80대 20으로 섞고, 이제 섞는 이유는 이제 이 네홍, 그냥 네홍에 비해서 이 네홍 폭분의 위력이 더 강하고 또 폭발 시 더 위력이 강하고 이제 완전하게 더 연소가 된다고 할까요? 예. 아무튼 더 위력이 강화된 것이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약류 아까 나온 거에 이제 용도에 따라서 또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이제 점화 전폭약, 이게 이제 기폭약이라고 하죠. 제가 다른 이제 화약이나 폭약을 발화시키는 목적으로 사용되는 화약류를 기폭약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여기 점화약, 기폭약, 뇌관, 도화선, 도폭선 등 화공품을 포함하여 점화, 전폭약류를 한다. 지금 우리 산업용이나 군사용 현재 사용하는 폭약들은 이제 매우 안전합니다. 충격이라든지 옛날에 이제 영화에서 불 붙여서 이렇게 불이 분다 해서 폭발하진 않거든요. 뇌관이 있어야지 반드시 폭발합니다. 그래서 이제 뇌관을 꽂아서 그 뇌관이 터지면 그 터진과 동시에 폭약이 이제 폭발하는 그런 원리인데, 이거 이제 장약 작업을 해보신 분들 알겠죠. 이제 그냥 폭약만 넣고 터지는 게 아니고 처음에 먼저 뇌관을 삽입하고 그 뇌관이 터지는 힘에 의해서 이제 폭약들이 폭발하는 거다. 이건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앞전에 방금 앞 설명드린 기폭약 종류 여기 나와 있네요. 네홍, 스티판산납, 테트라센, DDNP 등이 있다. 현재는 네홍은 이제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제 사용이 거의 되지 않고 대부분이 이제 DDNP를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네홍이라든지 질화납, 네홍은 거의 사용하진 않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한화에서도 이제 제가 이제 책을 읽어봤는데 60년대까지 생산했는데 지금 이제 아예 네홍 자체 생산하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발사약, gun propellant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추진제죠. 추진제. 여기 추진약 여기 나와 있습니다. 흑색화약, 무연화약, composition, 추진제 등이 사용된다. 추진약이란 건 이제 로켓탄에서도 총기 여기 모두 다 해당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파괴약이라고 나와 있는데 파괴약은 다시 폭파약과 작약으로 분리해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통상 이걸 다 합쳐서 파괴약, 뭔가 파괴한다는 의미겠죠. 폭파약과 작약의 차이는 작약이 이제 군사적인 목적의 의미로 더 보시면 되고, 폭파약은 산업용, 토목공사, 광산, 그래서 암석을 폭파시키는 데 사용하는 화약류를 말하고, 대표적으로 우리가 뭐 아까 잘 알고 계시죠? 다이너마이트, 초유 폭약, 함수, 여기 슬러리, 에멀전 폭약 이런 게 다 폭파약이라고 볼 수 있고, 작약이라는 것은 이제 군사용으로 사용되는 폭약류, 화약류, 각종 폭탄들이죠. 이제 총포탄부터 해서 포탄 155, 우리 이제 군이 사용하고 있는 곡사포탄 105mm, 155mm, K9에서도 K9 구경 155mm죠. 거기에 포탄, 어뢰, 기뢰. 어뢰와 기뢰는 차이점이 뭐냐면 이제 어뢰는 이제 정확하면 어형수레, 물고기 같이 생긴 수레다 그 뜻이거든요. 이제 잠수함이나 적 잠수함, 군함을 이제 파괴시키는 목적으로 사용되는 쉽게 수중 미사일 로켓이라 봐야 될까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뢰는 이제 수중 지뢰죠. 수중에 이제 이게 부표처럼 떠 있는 경우도 있고, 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제 부표에 떠 있다가 잠수함이라든지 함정에 닿았을 때 폭발하는 종류가 있고, 또 자기를 이용해서 자기, 그러니까 자력에 의해서 그 쇠 성분이 가까이 오면 이게 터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원리는 다양합니다. 기뢰도 뭐 로켓탄, 함포탄, 이제 군함에 쓰는 함포탄, 곡사포, 아까 말한 곡사포, 수류탄, 각종 군용 폭발물에 사용되는 화약류를 말한다. 대표적으로 TNT, C4, Composition B 이렇게 있다. Composition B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우리 군이 사용 수류탄의 이 K413 세열 수류탄, 여기 현재 안에 폭약으로 충전되는 폭약으로 사용되고 있고, TNT 같은 경우는 곡사포탄 155mm 곡사포탄이나 105mm 거기에 이제 충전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폭약, 부스터라 나와 있죠. 그러니까 전폭약이란 거는 쉽게 말하면 이제 폭약을 폭발시키는 다른 또 폭약인데, 우리가 이제 석사라든지 터널에서 이제 발파를 할 때 이제 현장식 용어로 하면 오야다이라고 합니다. 이제 아저씨들이 그렇게 부르시는데, 처음에 이제 맨 선두에서 뇌관이 이제 꽂아져 있는 폭약을 이제 사용한 그게 전폭약이죠. 그게 폭발해서 그 후방 뒤에 있는 폭약들이 그 터지는 힘에 의해 같이 폭발이 일어납니다. 암포같이 이렇게 둔감한 폭약들은 전폭약 뇌관으로만은 이제 폭발하지 않기 때문에 별도의 전폭약이 필요합니다. 이제 에멀전 폭약이라든지 다이너마이트를 하나를 먼저 장전시키고 이제 암포 장전을 해야 되는데, 왜냐면 이제 뇌관으로만은 이제 암포는 이제 둔감해서 뇌관 6호 뇌관, 뇌관도 종류가 3호, 6호, 8호 이렇게 두 종류가 세 종류가 있는데, 보통 제일 많이 쓰는 게 6호, 8호 뇌관. 근데 6호 뇌관 두 개로도 이제 암포는 기폭이 안 될 정도 둔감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암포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에멀전이나 다이너마이트를 전폭용으로 사용해야 발파가 가능하다. 일반적인 이제 우리 터널에서 이제 발파할 때는 처음에 그 폭약의 뇌관을 먼저 꽂고 나머지 그대로 터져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제 암포 같은 경우 암포만 장전했고 거기에 뇌관을 암포에 꽂아놓는다 해서 폭발이 일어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전폭약이 그래서 반드시 필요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현장에서 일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이 나중에 한번 동영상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폭약을 확실하게 폭갱시키기 위한 화약이다. 내관의 경우 기폭약만으로 폭약이 확실하게 폭갱에 이르지 않을 경우 전폭약을 사용하여 폭갱의 확실성을 기인하는 것이다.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게 이겁니다. 뭐 테트릴, 펜트리트 등. 암포, 일부 함수폭약, 내관으로도 기폭되지 않는 폭약류, 둔감하다는 뜻이죠. 다이너마이트 에멀전 폭약을 사용하여 폭갱시키는데 이 종류가 전폭약으로 사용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이거는 또 방산 사용 목적에 따른 분류, 산업용, 방산용. 아까 뭐 이거는 다 위에 설명드린 내용입니다. 방산용 화약, 군사용으로 사용하는 각종 총포 탄약, 그 화약류, 방산용 화약, 산업용 화약은 뭐 불꽃놀이, 연화, 불꽃놀이도 있고 신호용, 우리가 신호용 폭죽 이런 그 신호용 우리 사용하는 폭약, 아니 불꽃 이런 것도 다 여기 산업용으로 볼 수 있죠. 또 우리가 우리 자동차의 핸들이라든지 사고 났을 때 에어백, 이 에어백을 폭발시킨 용도로도 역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종 광업, 공업용으로 사용되는 화약, 이게 산업용 화약이다. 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화공품, 여기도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폭약, 그러니까 방산용, 산업용. 그 성능에 따른 분류. 일반적으로 이제 화약은 완성 화약류 이렇게 부른다. 이 완성이 완성됐다는 의미가 여기 한자로 보시게 되면 느릴 완자입니다. 그러니까 성능이 완만하다. 폭연에 의해 발생된 가스의 추진 작용을 이용해 발사약, 추진약 등으로 사용되는 흑색화약, 무연화약, 추진제 등이 있다. 그 폭약은 맹성화약, 이 한자 이쪽에 보시면 사나울 맹자입니다. 그러니까 위력이 강하다는 뜻이죠. 고온 고압의 충격파를 수반하는 폭갱을 이용하여 기폭약, 폭발, 자격 등에 사용된다. 대부분의 이제 쉽게 말하면 현재 폭약은 여기 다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급 화약류, 고급 화약류. 그러니까 화약은 폭약의 차이를 쉽게 생각하면 폭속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조성에 따른 분류, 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별도의 설명 시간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여기는 또 다음에 이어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찍은 거는 다시 천천히 이 동영상 재생해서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좀 더 저도 많이 읽어보고 준비를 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